여러분, 투자를 눈덩이에 한번 비유해 보겠습니다. 작은 눈덩이를 언덕 위에서 굴려 내려보내면 처음에는 별 차이가 없어 보입니다. 눈이 조금 묻어나는 정도라 쉽게 지나칠 수도 있죠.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더 많은 눈이 붙고 결국에는 거대한 눈덩이가 됩니다. 스테이킹이라는 투자 방식이 바로 이 원리와 닮아 있습니다. 오늘 이더리움 가격이 3% 정도 하락했는데요. 이런 단기적인 움직임은 눈덩이가 굴러가는 도중 작은 돌부리에 살짝 부딪히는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돌부리에 걸려 눈덩이가 완전히 사라지는 건 아니죠. 중요한 건 방향과 속도, 그리고 시간이 만들어내는 힘입니다. 스테이킹의 매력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. 로켓풀 같은 플랫폼은 단순히 일정한 보상을 주는 게 아니라 그 보상을 다시 자동으로 재투자합니다. 눈덩이가 굴러가면서 눈이 계속 붙는 것처럼 시간이 지날수록 자산이 점점 더 크게 불어나는 구조입니다. 조금 구체적으로 비교해 보겠습니다. 은행 예금 금리가 연 3% 수준이라고 할 때 로켓풀은 월 평균 10%에서 15% 수준의 보상을 제공합니다. 단순히 숫자만 비교해도 큰 차이가 있지만 이게 복리로 굴러가면 그 차이는 상상 이상입니다. 약 200% 이상 차이가 나게 되죠. 1년, 2년, 3년이 지날수록 자산의 크기는 눈덩이처럼 기하급수적으로 커집니다. 그래서 일찍 시작할수록 격차가 크게 벌어지게 됩니다.